샬롬, 오늘은 십이월 십칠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에 감사하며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은혜 충만, 기쁨 충만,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히브리서 십 장에서 십일 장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단 한 번으로 영원한 효력을 갖는 온전한 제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의 충족성과 완전성에 대해서 논증합니다. 그리고 배교의 위험성에 대해서 다시 엄중히 경고하면서 이제는 구원의 은총을 깨닫고 더 이상 죄악에 빠지는 일이 없도록 권면하죠. 그리고 성경에서 유명한 믿음장이 나오는데 저자는 먼저 믿음의 본질을 우리에게 가르쳐준 이후 믿음의 실예로서 믿음을 쫓아 살아간 성경 속 여러 믿음의 선배들의 삶의 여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말씀 가운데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우리는 지난 주일 히브리서 사 장 이 절 말씀을 통하여 믿음이 주는 유익에 대하여 나누고 그 유익을 위하여 아는 것을 믿음과 결합해야 함을 묵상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삶이 참 쉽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믿음은 세상의 유익과 반대되는 것들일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통독하는 말씀 중 믿음장인 히브리서 십일 장은 그 사실을 우리에게 잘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본장에서는 우리에게 믿음의 선조들의 삶을 이야기하면서 그들이 믿음을 선택함으로 인하여 받은 유익을 이야기해주고 있지만 그와 함께 세상 가운데에서 당한 시험과 환난 그리고 어려움을 함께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아벨은 믿음으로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지만 형에 의하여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아브라함 믿음으로 익숙한 터전을 버리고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이방 땅으로 가야 했고 아들 이삭을 바치는 시험을 받게 되었습니다. 모세는 믿음으로 애굽이라는 큰 나라의 왕자라는 자리를 마다하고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고난을 받았죠.
그 외에도 믿음으로 인하여 고문과 조롱을 당하고 채찍에 맞기도 하고 결박당하여 옥에 갇힌 이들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어떤 이들은 믿음을 지키다 순교를 당하기도 하였다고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에게 상을 주시는 분이신데 이 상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그 어떠한 것으로도 대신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이죠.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예전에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는 짐 엘리엇 선교사의 일기에 쓰인 글이 다시 한번 생각났습니다. 그는 에콰도르 아우카 부족을 전도하기 위해 떠났다가 비참한 죽임을 당한 사람입니다. 그 사건으로 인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슬픔과 충격에 빠졌고 한 기자는 이 일이 엄청난 낭비라고까지 하였습니다. 그러자 짐 엘리엇의 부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낭비라니요. 남편은 어렸을 때부터 이 순간을 위해 준비했던 사람입니다. 그는 이제야 그 꿈을 이룬 것 뿐입니다. 그리고 그의 대학 시절 일기가 공개되었는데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 영원하지 않는 것을 버리는 일은 결코 어리석은 선택이 아니다. 우리 모두 믿음을 지키는 일이 쉽지 않겠지만 영원하지 않은 것을 버리고 포기하는 용기와 믿음을 통하여 영원한 것을 얻는 지혜로운 사람, 은혜의 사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믿음을 더하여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는 주님, 주님의 도우심 속에서 또한 우리가 믿음을 끝까지 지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상을 받는 인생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물론 그 삶이 어렵습니다. 때로는 이 세상에서 많은 것들을 포기해야만 하고 손해를 봐야만 하고 심지어는 그 일로 인하여서 고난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우리가 믿음 잃지 않게 하시고 그 믿음을 굳건히 지켜 나아가 믿음이 주는 온전한 유익을 누리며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어지며 주님께서 주시는 상을 충만하게 받는 우리 인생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